안녕하세요, 임피티입니다. 오늘은 식후에 딱 5분이면 뱃살과 혈당을 동시에 잡는 운동 함께 해볼게요. 이렇게 가벼운 아령이나 물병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가장 먼저 체온을 높이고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제자리 걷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복부 긴장법 잘 기억하고 있죠? 자, 배에다 힘을 주고 30번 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하셨어요. 두 번째 운동은 어깨 유연성을 기르면서 종아리 강화 운동까지 동시에 되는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자로 서주시고요. 양손을 골반 옆에, 옆구리 옆에 놔주시고 머리 위로 들어 올리면서 뒤꿈치 들기를 동시에 해볼게요. 복부 긴장하고 종아리를 들었다가 내릴 때에는 버티면서 부드럽게 내리기 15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저와 함께 숫자 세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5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Good! 세 번째 운동은 칼로리 소모가 매우 높으면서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을 얼굴 높이로 모아서 들어주시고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엉덩이는 오리궁뎅이 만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한쪽 발을 뒤로 한번 뻗었다가 돌아오고 옆으로 한번 뻗었다가 돌아오기, 이렇게 10번 해보겠습니다. 소리 내서 숫자 세세요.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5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 개 더 하고 옆으로. 나이스! 허벅지 장난 아니죠? 반대쪽도 이어서 해볼게요. 똑같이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엉덩이는 오리궁뎅이, 얼굴로 손을 모으고 뒤로 하나, 옆으로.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섯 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laughs> 마지막 힘내볼게요. Good, nice. 정말 정말 잘하셨어요. 네 번째 동작은 복부 근육과 팔 근육을 동시에 자극하면서 강화시켜 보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서서 가슴을 펴고 손바닥을 앞쪽을 향해 이렇게 팔꿈치를 옆에 붙여주세요. 그 상태에서 무릎을 들어 올리며 알통 운동 해볼게요. 자, 20번 해볼게요. 하나, 부드럽게 천천히 내리고, 둘, 셋, 복부 긴장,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부드럽게 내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마지막 다섯 번째 운동은 균형 감각을 개선하고 코어 근육 강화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꿈치 들기 운동을 해볼 건데요. 팔 동작을 함께 응용해 볼게요. 이렇게 앞으로 나란히 한 다음에 한 팔씩 뒤로 돌리면서 뒤꿈치 들기 해보겠습니다. 혹시나 오십견 때문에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팔꿈치를 벌리는 동작으로 바꿔서 해주세요. 괜찮으신 분들은 한 팔씩 뒤로 돌리게 하겠습니다. 자, 오른팔부터 7번, 7번 해볼게요. 하나, 그렇죠. 둘, 저와 함께 소리내서 숫자 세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마지막 한 번씩 셋, 넷. 짝짝짝짝. 정말 정말 잘하셨어요. 네, 오늘 운동 밥 먹고 이렇게 가벼운 물병이나 가벼운 아령을 들고 하면 뱃살과 혈당 모두 잡을 수 있으니까요. 임피티와 함께 건강한 식후 습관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